요즘 코닥에서 유명한 차메라와 비슷하게 생긴 알리 차메라를 가져와 봤습니다. 사실 이게 코닥에서 차메라라는 제품을 내놓고 시크릿 모델을 가챠 형태로 만들면서 큰 이슈가 된 거거든요. 차메라 이전부터 알리익스프레스에서는 저가형 카메라를 키링 형태나 레트로라는 명목 아래 다양한 카메라들을 출시하고 있었습니다. 이미 있던 형태인데 코닥에서 만들고 고급화하면서 지금은 없어서 못 사는 형태가 되어버렸더라고요. 이건 15,000원대에 구매했습니다. 저는 투명 형태로 되어 있는 디자인을 선택했어요. 기능은 비슷해요. 1080p라고 스펙에 적혀있긴 한데 체감상 영상 스펙은 720p 이하인 것 같고 화소도 500만 화소 이하로 정말 옛날 피처폰 시절의 사진 결과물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코닥의 차메라랑 비교해도 크게 색감이나 화질적으로 차이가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. 둘 다 화소가 낮거든요. 전반적인 외관도 박스 형태로 되어 있고 1인치가 좀 안되는 LCD가 있습니다. 버튼은 단순해요. 영상, 카메라, 녹음을 할 수 있는 버튼, 찍은 사진을 볼 수도 있고요. 상단에는 왼쪽에 전원 버튼, 오른쪽에 셔터 버튼이 있어요. 좌측에 뷰파인더가 있는데 사실상 구멍을 뷰파인더처럼 뚫어놓은 거라 이걸 보면서 찍을 정도는 아니었습니다. 이 정도 가격에 단점이랄 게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가장 큰 단점은 소리가 싼티나는 소리가 들려요. 전원을 켜는 소리, 카메라 셔터음이 조잡해 보이는데 심지어 끌 수도 없더라고요. 그 점이 유일한 단점입니다. 어떠신가요? 코닥의 차메라랑 많이 비슷한가요? 레트로 카메라들을 은근히 많아요. 가볍게 가챠 느낌으로 사보겠다고 생각하신다면 한번 비슷한 것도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댓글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남겨주세요.